반갑습니다. 오늘 횡격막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된 김연중입니다. 현대의학적 관점에서 본 단전호흡의 원리와 방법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보자고 하는데, 주로 횡격막의 해부학적인 이해를 통해서 호흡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횡격막의 형태와 특징을 보면, 횡격막은 이런 식으로 돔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복강과 흉강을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횡격막에는 자율신경이 지배하지만 위에서 내려오는 이렇게 두 개 내려오는 횡격막 신경에 의해서 이 횡격막을 지배하게 됩니다. 지배해서 그래서 두 개의 신경이 동시에 지배하는 특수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횡격막이 이제 호흡을 하실 때 평상시에 정상적인 호흡을 하실 때는 1.5에서 한 3cm 정도 움직이고, 우리가 심호흡으로 크게 했을 때 최대한 움직일 때는 한 8에서 10cm 정도 움직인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우리가 보통 숨을 쉴 때 심호흡을 한다든가 했을 때는 의식적인 횡격막 신경을 이용해 가지고 횡격막을 조절하게 되고, 평상시에는 우리가 자율신경에 의해서 저절로 움직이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횡격막이 요추 1번, 2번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이렇게 이걸 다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내려온 걸 다리라고 하는데, 여기까지 내려와서 멈추게 되고, 그 다음에 옆으로는 이제 요 방형근이 이렇게 분포하고, 그 다음에 장요근이 이렇게 분포, 다 이게 빨간, 장요근이 이렇게 분포하는데, 요런데 영향, 횡격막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요통하고도 긴밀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숨을 쉴 때 아픈 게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평상시에 횡격막이 호흡할 때, 평상시에 횡격막이 움직일 때 한 1.5에서 한 3cm 정도 움직이고, 크게 심호흡을 크게 했을 때는 보통 8에서 10cm 정도 움직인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는 조건이 있는데, 이게 그렇게 움직이려고 그러면 요 각도, 이걸 횡격막 costal angle이라고 그러는데, 요 각도가 75에서 75에서 90도 정도, 90도 정도를 유지해야 그런 움직임이 항상 숨 쉴 때 한 1.5에서 3cm 정도 움직이고 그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경우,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경우, 갈비뼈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횡격막의 움직임이 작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갈비뼈를 들어 올려서 숨을 쉬게 되거든요. 이렇게 들어 올려서 근육을 써서 숨을 쉬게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공간이 음압이 작기 때문에, 횡격막이 내려올 때 작기 때문에 갈비뼈를 들어 올려 가지고 음압을 형성해서 숨을 쉬는데, 이렇게 되면 항상 피곤하게 됩니다. 호흡할 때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하고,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어깨목이 항상 무거워요. 아프고. 그리고 특별히 하는 일도 없는데 뭐냐? 하는 일도 없는데 항상 피곤하다 그러고 그렇습니다.
노인들이 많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호흡을 아랫배로 호흡을 강하게 하신 분들, 강하게 아랫배에다가 밀고 당기고 하신 분들은 대부분 보면 갈비뼈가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예.
벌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갈비뼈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꾸 힘을 빼서 호흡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숨을 쉬면 보통 횡격막이 이완됐을 상태는 한 8번 정도, 흉추 8번 정도에 위치해 있지만, 이제 숨을 최대로 쉬면 11번 정도까지 쭉 내려온다는 거. 요 거리가 보통 8에서 한 10cm 정도 된다는 거죠. 10cm 정도. 8에서 10cm 정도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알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횡격막을 통과하는 구조물들을 보면 횡격막에는 구멍이 이렇게 세 개 뚫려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뚫려 있는데, 첫 번째 구멍은 이제 정맥이 통과하고, 정맥과 횡격막 신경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횡격막 신경이 위에서 내려와서 이 정맥하고 같이 이 구멍을 통과하게 되고, 두 번째 구멍에는 여기에는 이제 식도하고 미주신경이 통과하게 됩니다. 식도하고 미주신경이 통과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동맥하고 흉관, 림프들이 움직이는 횡관이 이제 통과하게 되는데, 여기서 그림에서 보면 림프 얘하고 얘는 빨갛게 쌓여 있고 얘는 지금 하얗게 쌓여 있거든요.
예.
하얗게 쌓여 있는데 여기에 이제 어떤 거냐면 빨갛게 쌓여 있는 근섬유고, 요건 이제 힘줄이 근막이죠. 근막. 이렇게 하얀 건 근막에서 수축성이 없는 거고 얘는 수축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횡격막이 수축을 하게 되면, 힘을 써서 수축을 하게 되면 얘하고 얘는 수축이 돼요. 꽉 쪼아지게 되고 얘는 늘어나게 됩니다.
음, 음,
공간이 확보가 커져서 얘하고 얘가 줄어드는 반면에 얘는 확보가 되니까 정맥이 위에서 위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완이 되면 얘는 줄어들고 얘는 커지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횡격막에 힘이 없으면, 횡격막에 힘이 없고 문제가 생기면 여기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이제 이런 기능, 그런 기능들을 못 해주니까, 정맥에서 올라가야 될 위로, 정맥에서 위로 올라가야 될, 이거지. 정맥도 위로 올라가야 될 피가 안 올라가니까 밑에서 울려리 되고 이쪽에서 정체가 되고 문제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식도 같은 경우는 보면은 잘 조여줘야 되는데 못 조여주고 위에 있는 내용물들이 위로 역류해서 올라가니까 역류성 식도염, 식도에 염증이 유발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동맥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있는 림프라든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위에 있는 혈액들이 밑으로 쭉 내려와야 되는데 이게 잘 작동이 안 되면 내려오질 못하죠. 그렇게 돼서 이제 가슴이 답답하다든가, 명치가 답답하다든가, 아니면 머리가 항상 무겁다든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하게 우리가 그런 증상들이 있으면 주로 이제 병원을 가게 되면 무슨 과에 가면 정신과에 많이 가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되게. 왜냐하면 특별한 증상이 안 나타나니까 정신과에 가게 돼서 이제 진료를 보게 되고 그러는데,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 횡격막을 잘 움직이고 있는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저한테 상담으로 오신 분 한 분이 이런 비슷한 케이스가 한 분 오셨어요. 그래서 정신과 약을 드시고 계시던데 보니까 항상 어지럽고 무겁고 이래가지고, 근데 그분 호흡이 안 돼요. 호흡이 안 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도 볼 수가 있었고, 다음에 이제 횡격막을 이렇게 잘라서 보면 이게 횡격막이거든요. 이렇게 된 게 횡격막이고, 옆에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보면 이렇게 있는 횡격막이 이렇게 나오는 건 좋은 상태고, 그다음에 긴장돼 있거나 문제가 생기면 횡격막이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싹 꺾입니다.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이런 식 형태로 보여져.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분들은 뭐냐면 긴장돼 있다는 거야. 이 횡격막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횡격막을 보면 이렇게 쭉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있죠. 횡격막이. 이게 복횡근하고도 연결이 되고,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근육들, 여기 보면 근육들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요 방향근, 이게 장요근, 이게 장요근이거든요. 이게 장요근, 장요근이 여기까지 연결되는데 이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횡격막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횡격막이 부드럽게 움직여졌을 때 얘들도 이완이 되는데, 얘가 긴장하면 여기에 텐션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그리고 허리가 갑자기 아팠을 때 우리가 도장에 와서 숨쉬기를 잘하면 또 이렇게 풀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보면 예, 구멍이 보면 이게 정맥이 지나가는 구멍이 8번, 흉추 8번, 흉추 8번 정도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식도는 10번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10번, 10번, 그 다음에 동맥은 12번, 12번 정도에 위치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데가 문제가 되면 여기에 영향을 또 미치겠죠. 뒤에가 이렇게 그죠? 우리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두드려주면 보면 이제 그런 걸로 알 수가 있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긴장되어 있으면 뒤에서 두드리면 턱턱턱 소리 납니다. 우리 턱턱턱 소리 나고 그러거든요. 부드럽지가 않고 요 위에 정도에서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한번 볼 수가 있고, 다음으로 보면 횡격막에는 보면 이웃한 장기들이 있는데, 이 횡격막에 이렇게 붙어있는 폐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심장은 횡격막하고 한 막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같이 쌓여져 있어서 횡격막이 움직일 때 심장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 주거든요. 같이 움직여 주게 되고, 그 다음에 보면 콩팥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콩팥이 이게 이제 보라색의 이제 그 횡격막이고 이게 콩팥인데 뒤쪽에 있거든요. 이게 척추 쪽이고 그런데 떨어져 있어요. 붙어 있지도 않고. 그런데 횡격막 움직임에 의해서 이 콩팥이 하루 동안 움직인 거리를 우리가 확인해 보면 457m 정도로 움직인다 그래요. 457m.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게 붙어 있는 장기들, 심장이라든가 폐라든가 간이라든가 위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보다 2배 이상은 움직인다고 봐야죠. 이런 움직임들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심장 자체 순환을 좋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간이라든가 우리가 보통 특별한 그게 술, 담배도 안 하는데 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대부분 이런 경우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고, 심장도 마찬가지로 건강관리를 잘 했는데 뭐 부정맥이 생긴다든가 뭐 이상한 여러 가지 심장 질환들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이렇게 생겨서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호흡이 모든 장기를 다 운동시키는 거네요.
그렇죠. 예, 호흡이 모든 장기를 다 운동시켜주고 모든 우리 몸의 모든 리듬의 중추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중에 또 설명을 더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또 보자. 또 이제 이렇게 보면 실제적으로 이제 이게 카다바를 잘라서 해부해서 보면 이게 이제 횡격막이거든요. 횡격막이 이렇게 있는데 이 막이 심장은 이렇게 같은 막으로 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 막으로 이렇게.
하나로 다 연결돼요.
예, 연결돼서 이게 막 같은 막 안에 있습니다. 횡격막하고 심장하고, 그다음에 위에 이게 폐가 있고, 폐도 이 아래쪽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혈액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 공기를 깊게 마시라는 이유가 공기가 여기까지 깊게 들어와야지 산소 교환이 충분히 이루어지는데 위에만 돌았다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되게 문제 있는 분들은 대개 산소가 위에만 돌았다 나갔다고 볼 수가 있고, 이게 이제 보면 간이 이렇게 있고, 간에 이제 위에 밑에 이제 위장이 있고, 그 차 뒤에 콩팥이 있겠죠. 그래서 횡격막의 움직임에 의해 가지고 얘들이 다 왔다 갔다.
음.
마사지, 우리가 마사지 해준다 그러잖아요. 마사지 해준다는데 그런 의미가 이렇게 되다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움직임에 의해서 얘들이 또 실제적으로 움직임이 운동을 시켜준다는 얘기예요. 운동을 시켜준다는. 그래서 그 의미를 우리가 잘 기억을 하셔야지 되지. 예. 운동을 횡격막이 다 시켜준다는 거 꼭 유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